자, 이게 올라왔습니다. 여기 중간에 저희가 향적봉인데 600m 다 빨리 왔습니다. 금방 와버렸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나와갑니다. 오늘은 날씨 화창해가지고 구름이 완전히 환상입니다. 환상. 물봉선하고 동작꽃 너무 이쁩니다. 자, 올라가.
당신이 먼저 올라가라. 그래서 찍고 있습니다.
아.
됐다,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네가 저 안내를 해야지.
왜 당연히 가야지.
여기서. 네가.
자, 하나, 둘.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우리?
오케이.
저쪽으로.
셀카 하나 찍어, 셀카.
다시 와야지 또.
갔다가 다시 일로 와서 찍어.
인위적 이거 이게 자연석이야.
자연석에 된 거야?
하나, 둘.
진짜네?
응.
오, 그러네.
자연석이야 이게.
글씨만.
이게 진짜야.
이게 진짜네, 진짜.
응, 저건 가짜야.
저기서 왜 또 만들었어, 저기다가?
여기요, 인증하는 사람들이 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줄이?
예, 한 시간씩 막 이렇게 기다려야 되는 거야. 그래서 더워서 그래서.
앉아서 이 정도로 가보니.
자, 여기
가야산까지, 서대산까지 다 보입니다. 우리도 새 것에 한번
다 왔다.
새로 만든 거네.
응, 이건 새로 한 거. 우리 새로 하고 이거는 처음.
아, 오우, 이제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또 인증샷.
먼저 가서 이쪽 가서 이쪽 이쪽 가요? 이쪽. 해를 봐야 돼. 여기를.
어디가 해가 좋은
해가 이쪽 있으니까 이쪽 봐.
자,
아, 힘들어.
정상으로 갑시다.
이쪽 찍으세요. 이쪽. 이쪽 보세요. 이쪽 보고 해를 보세요. 해를. 예, 해를 보세요. 여기 해, 여기 해. 그렇지. 예, 좋아요.
자, 대피소로 가겠습니다. 대피소 앞에, 대피소 지나서 저 앞에 중봉 동엽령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동엽령 화이팅!
대피소, 향적대피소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산행 여기서 가셨다가 화엄사까지 가신다고. 어이구, 멀리 가셔야 되겠네요.
예, 걷는 것보다 차로 이동하는 게 많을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마이산 쪽으로 해가 그래 또.
그러니까요.
성삼재로 해가 화엄사로 가는 길이니까요.
어제 우리 그쪽으로 돌아왔거든요. 어제 우리 예.
오늘 좋은 산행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는 중봉으로 갑니다. 부산에서 오신 분 인사하시고, 와, 오늘 화엄사까지 가신다지. 지리산 화엄사. 열심히 걷는 자가 이긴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람들입니다. 늘 좋은 산행하시고 건강하고 사업도 번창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우리는 중봉 가고 있습니다. 중봉 쪽에 여기가 꽃이 더 이쁘네요. 아, 회복이 많이 됐습니다. 여기 회복이 많이 됐어요. 자연 훼손이 심했는데, 아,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길을 못 가게 해요. 야생화가 너무 이뻐서. 살아있네. 또 만났습니다. 오래간만에
나무가 그늘을 만들어.
주목을 만났어요. 어디?
남덕유.
남덕유 14.5. 오늘 남덕유는 뭐 삿갓대피소 가서 자면 모를까.
오늘은 동엽령까지 일단 갔다가 백년사로 해서 상곡리로 가는 걸로 목표를 일단 잡았는데 모르겠습니다.
댓글에 정말로.
가다가 안 되면 힘 빠지면 또 케이블카타 핑계대고 올지도 모릅니다.
케이블카 왕복 끊었는데 뭘 그래.
아, 케이블카 왕복 끊었어요?
왕복 끊으라 했잖아.
그랬어요?
정말로.
아, <laughs> 뻥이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하지만 중봉 거쳐서 날씨가 더워도 동엽령까지는 가야 안 되겠어요. 일단은 중봉에 가서 봅시다. 얘가 오랜만에 보네. 잘 있었나? 얘가 오랜만에 봐요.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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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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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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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여기 야생화들이 다 있다, 진짜.
그렇네. 여기
조금 일찍 오면은 봄에 여기 나리들이 엄청 많단 말이야.
아고산대 몇 포장, 아고산대 몇 포장.
저기 중봉에서 저리 가는데.
그렇네.
저기 동업역 넘어가는데 나리 밭이단 말이야. 근데 여기가 지금 안에
산날이. 그렇네.
요 포장이다. 여기다 이제 새로운 그걸 하는 거.
갑시다. 중봉이 다 와갑니다.
이거 시원하잖아. 아직은 이거 못 잡고.
아, 시원하다.
더워서 모르니까.
아, 숲에 들어오면, 그늘에만 들어오면 완전 냉장고입니다. 그늘 오면 냉장고. 햇빛은 푹푹 찌고. 아, 자, 이거 중봉 다 와갑니다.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전히 건재하네. 잘 있었나? 잘 있었나? <laughs> 용트림 참나무.
어우, 또 왔습니다. 그 지점에. 에?
내가 제일
자가 제일 오래된 거지? 산책자, 자자. 찍읍시다. 하나, 둘. 아, 진짜 너무 아름답다. 오랜만이다. 여기는 오래동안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게
아유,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뭉게구름이
어머, 또 멋있지?
엉망돼서 만져서 다 따랐네요. 자, 아, 얼마나 만졌어요. 반질반질반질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생화 천국입니다. 여기서부터. 아, 야생화 마음껏 보시기 바랍니다. 물봉선도 이쁩니다. 물봉선도 이뻐요. 물봉선도 너무 이쁘죠. 자, 여기가 중간쯤 맞고 저 앞에가 중봉입니다. 저 앞에 중봉. 저 앞이 중봉입니다. 사람들 많이 와 있습니다. 중봉, 동엽령, 삿갓봉, 남덕유 쭉 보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왔어요, 와서 또
여기서.
셀카 하나 찍고 가. 저 돌아오는 거 향적봉.
향적봉 줄 서가 인증샷 줄이 어디 끝까지 서.
그러네. 저희들은 지금 중봉이 다 와갑니다. 중봉 조금만 있으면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나타났습니다. 이 계단을 통과해 넘어가면은 중봉입니다.
어? 여보.
어?
덕유평전에 봄이 오면 이렇게 6월에
덕유평전
이렇게 핀다고.
봄되면 원추리, 원추리 맞네.
예, 6월 달에 와야 해야 되는데.
덕유평전 원추리.
저 밑에 내려가면.
멧돼지가 또 다 헤집어 놨구나.
우리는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1시간도 안 걸렸어.
아, 우리가 건너온
10시 10분이거든? 아까 우리 저 서천봉에 35분에 올라왔거든?
향적봉입니다. 아, 덕유평전 왔습니다. 이쁩니다.
저 한 번 봐봐, 저 향적봉.
여기 우리 40분 걸렸나? 35분 걸렸나?
한 30분, 40분 걸리겠지. 저쪽에 저 봐, 여보. 향적봉.
자, 돌아온 향적봉을 보겠습니다. 덕유평전입니다. 여기는 중봉 정상이 되겠습니다. 아, 와우. 자, 야, 여기 밑에
덕유평전 쪽 들어가봐.
동염령 갈라오
저기 이거는 좀 태워도 안 뜨거워서 조금 태워도 되겠다.
내려가가지고 저 넘어가야 돼. 자, 이래 우리는 중봉에 왔습니다.
여보, 20분 걸린대.
어? 어디?
백암봉까지.
백암봉.
응, 백암봉까지 갔다 오면 되겠네.
백암봉까지 갈까?
응.
일단 백암봉까지 가보자. 자, 갑시다.
이 중봉 한번 찍고 가자. 사람 없어.
중봉 인증샷 하고.
응, 셀카 찍어.
자, 찍어줄게. 자, 우리는 중봉에서 백암봉 쪽으로, 여기는 심한 내림을 통과해서 올라가야지 됩니다. 내려갔다가 올 때 힘들겠습니다. 사랑이 올 때 힘들게 해서 괜찮겠어요? 컨디션 좋아요.
아주 빨리 밥 먹을 시간.
화이팅!
파이팅, 배고프다. 밥 먹자, 빨리.
완전 멧돼지가 완전 초토화시켜 놨습니다.